화장실에서 서재까지, 심지어 용팔이 방까지 도보로 열 발자국 남짓되는 거리지만 이게 왜 이리 멀게 느껴지는지. 갑자기 찾아온 정적이 더 무서운 거였습니다. 보니 서재랑 용팔이 방이랑 두 군데 다 문이 열려 있습니다. 전 용팔이 방으로 뛰어들었죠. 사실 뛰어든다는 표현보다는 최대한 몸을 숙여서 기어들어갔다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어두침침한 다행히 옆 서재에서 나오는 빛 때문에 방, 방 속 풍경이 이내 눈에 적응이 되었습니다. 최대한 숨을 자제하고 침대 쪽으로 쳐다봤는데 소름 끼칩니다. 눈에, 정확히 눈에 익지는 않았는데 웬 시커멓게 생긴 게 침대 위에 길쭉하니 서 있는 듯한, 전 숨이 멎을 듯한 순간 머릿속에 표백제 일 톤을 갖다 부은 듯 하얗게 탈색이 됩니다. 일 초 정도 흘렀나? 그때 내 숨소리가 왜 이렇게 크게 느껴지던지. 보니까 용팔이가 침대 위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좀 더 자세히 표현한다면 용팔이 가슴팍을 그것이 밟고 서 있는 형상이었습니다. 어두워서 형체는 자세히 구분이 안 되지만 연한 치마 덕분에 그리고 시커먼 머리카락 정도가 구분이 되었습니다. 젠장, 그년이 맞습니다. 뭐라고 외쳐야 된다는 생각이 찰나에 들더군요. 최 과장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총각의 시각, 난 무슨 행동을 해야 하나 머릿속이 하얗게 되어서 생각이 안 나는 겁니다. 바둥거리고 있는 용팔이, 그리고 시커먼 그것, 그리고 방문에서 얼음찜이 되어버린 나. 순간적으로 내 입을 비집고 나온 것은 경전의 내용도 아니고 호신 진언도 아니고 하느님도 아니었죠. 비명소리였습니다. 비명을 지르고 나서는 더 이상 쳐다볼 용기가 나지 않았습니다. 다리에 힘이 풀려서 몸을 옮겨 불을 켜야 한다는 생각이 퍼뜩 들었는데 몸이 반응을 하지 않더군요. 더듬거리며 벽을 짚어나가는데 왼손에 스위치가 만져집니다. 그때 몸을 돌린 상태였는데 다리가 후들후들, 아니 파닥파닥이 맞겠군요. 힘이 쫙 풀려서 내가 왜 비명을 질렀을까 수십만 가지 생각이 제 꼴통을 강타했습니다. 비명을 지르지 말고 불부터 켤 거라고 말입니다. 제가 스위치에 올린 순간, 그 손에 힘을 주는 순간 뭔가 번쩍이며 눈이 부십니다. 그 자리에 풀썩 주저앉았습니다.
그 상태로 몸을 회전시켜 침대 쪽을 돌아봤습니다. 용팔이가 거칠게 숨을 몰아쉬는 소리가 들립니다. 이 순간이 한 이 초에서 삼 초 정도밖에 되지 않았습니다. 전 겨우 정신을 수습하고 용팔이 침대 쪽으로 갔습니다. 용팔이는 가슴팍에 손을 비비며 가쁜 숨을 몰아쉬는 겁니다. 아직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제가 어깨를 잡고 마구 흔들어 깨우자 겨우 눈을 뜹니다. 헌데 옆에, 침대 옆에 누군가 엎어져 있는 겁니다. 최 과장이었습니다. 문 쪽에서 볼 때는 침대에 가려서 안 보였는데 침대 위로 올라오니 침대 밑에 최 과장이 완전히 엎어져 있는 것입니다. 제가 수차례 흔들었으나 좀처럼 깨어나지 않길래 후다닥 옆방에서 냉수를 들고 왔죠. 그걸 얼굴에 조금 들이부으니 정신을 차립니다. 겨우 상체를 일으키고 저를 보더니 고개를 푹 숙이며 오만상, 오만 인상을 찌푸리는 겁니다. 그리고 푸들푸들 떠는데 한동안 세 명이서 아무런 말도 하지 못합니다.
이거 장난 아닌 것 같은데요.
최 과장이 먼저 말문을 엽니다. 우리 이 층에 방이 세 개가 있는데 모두 다 불을 켭니다. 그리고 아래층 거실로 내려와서 거실이랑 안방이랑 모두 스위치 온 시켜놓고 거실에서 티비를 크게 볼륨을 올립니다. 한동안 냉수를 들이키고 완전 정신을 수습하는데 거의 삼십 분이 넘게 걸립니다. 사건 추이가 제가 담배 피러 나가는 순간 문소리와 움직이는 소리에 선잠을 자던 최 과장이 정신이 조금 들었답니다. 제가 화장실 문을 닫는 소리를 들었다는데 그 순간 빈캔이 넘어지더라 합니다. 빈캔은 소리가 크지 않기 때문에 화장실 문 닫고 담배 피고 있는 저는 듣지 못했던 것이죠. 최 과장은 또 용팔이가 몸부림을 쳤나 보다 하고 방에 들어가 봤답니다. 뭐 사람이 옆방에서 티비 보고 놀고 있는데 그년이 나타날 일이 있나 했답니다. 그렇게 들어가 보니 아무 일 없이 평온한데 어둠에 눈이 좀 익자 용팔이 얼마나 몸부림을 쳤는지 얇은 혼이불이 침대 밑으로 밀어져 떨어져 있더랍니다. 그래서 다시 덮어주려고 이불 들고 일어났는데 바로 눈앞, 자기 말로는 이, 삼 센티미터 거의 코가 맞닿을 거리였답니다. 그년이 바로 자기 면상 앞에 시커먼 얼굴을 들이대더랍니다. 비명이고 뭐고 최 과장 표현을 빌리자면 딱, 휘, 띵.
몸이 혼을 놨다는 표현이 맞는지, 순간 몸의 신경이 끊어져 버렸는지, 머리를 몽둥이에 직방으로 직격당했을 시 띵 하면서 정신줄 놔버리는 딱 그런 느낌이더랍니다. 그리고 제가 콰당하는 소리는 최 과장이 넘어가는 소리였죠. 최 과장 머리를 쓰다듬어 보니 수북하니 커다란 혹이 하나 만져집니다. 아마 넘어질 때 침대 모서리에 머리를 찧었나 봅니다. 그때 용팔이도 뭔가 소리가 쾅 나서 갑자기 정신이 퍼뜩 들어 상체를 일으키려고 하는데 팔 다리는 움직이는데 상체를 못 일으키겠다더랍니다. 그래서 허우적거리고 있었고 그때 눈도 안 떠지고 가슴이 무지 답답하고 왜 안 떠질까 하고 속으로 마구 그렇게 생각했다고 하네요. 그 다음 장면이 제가 목격한 것이고요. 제가 종합해서 설명을 쭉 다 하고 나니 세 명 다 오금이 지려서 죽을 판입니다. 그때 시간이 정확히 기억이 안 나는데 네 시 반이 넘어 다섯 시가량이 되어갔을 때였죠. 물론 잠은 더 이상 자지 않았습니다. 우리들끼리 해결할 문제가 아니다라고 굳게 다짐했죠. 날이 밝아오자 일단 용팔이 말대로 저희 집에 들러서 대충 챙기고 불교 서점에 들러서 천수경 테이프랑 경문을 사들고 녹음기에 일단 천수경 꼽아 볼륨 크게 올리고 계속 리바이벌 시켜주고 용팔이 집에 있는 십자가 다 모아서 구석구석 세팅을 하고 침대 아래에 제 방에 걸려있던 달마도를 매트리스 아래에 깔고 방 모서리마다 십자가며 염주 등을 걸어두었고 제가 가지고 있던 악귀 쫓는다는 부적을 창문에 책상에 붙여두었죠. 그렇게 온방의 세팅을 다 하고 나니 벌써 오후 두 시쯤이 되었더군요. 일단 배가 고파서 라면으로 한 끼를 때운 후 걱정이 앞섭니다. 내일은 월요일이라 출근도 해야 되고 마냥 여기에 있을 수만은 없을 것 같더군요. 제가 농담 삼아 세팅 다 해놨으니 그냥 오늘은 니 혼자 있으라고 하니 용팔이 이 녀석 막 울려고 합니다. 제가 가버리면 자기 잘 때 여기 안 있을 거랍니다. 그것도 그런 게 지금이야 부모님이 없어서 그런데 나중에 부모님이 오시면 정말 더 곤란해질 게 뻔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번 사태는 부모님이 돌아오시기 전에 해결해야 할 문제였죠. 할 수 없이 일단 각자 집에 가서 내일 출근 복장으로 다시 모이자고 했습니다. 저는 제 차를 몰고 나가 물론 최 과장이랑 용팔이 다 태우고 말입니다. 최 과장 동네 근처에 먼저 내려주고 제 집 근처에 들러서 옷가지랑 서류 가방 챙기고 다시 최 과장 동네로 이동해 갔습니다. 그때 울리는 휴대폰.
최 과장, 일 있다고 못 가겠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 종일 우울하게 말수도 갑자기 적어지더니 충격이 컸던 게 분명했습니다. 그걸 다그칠 수도 없었고 자기도 핑계대고 빠지는 거 뻔히 알면서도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저야 뭐 죄책감에 사로잡혀서 그때 용팔이가 한마디 합니다.
저 형님, 이러지 말고 우리 여관이나 갑시다. 둘이 있어서 뭐 할 수도 없고.
저도 솔직히 무섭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그럴까 하고 일단 둘이 여관 가기로 결정 보고 용팔이 녀석 집이 잘 사는 관계로 돈이 좀 많습니다. 그때 전 카드 달랑 한 장 있었는데 이 녀석은 한도액 좀 되는 카드 세 장을 가지고 있었죠. 일단 둘이 나서니 할 일이 없어서 시내 들어가서 영화 한 프로 보고 그렇게 나왔더니 날이 저물기 시작합니다. 둘이서 삼겹살 집에 가서 쇠주 한 잔씩 걸칩니다. 제가 삼겹살을 아주 좋아해서 솔직히 귀신한테 잡혀가더라도 삼겹살은 먹는다 이거였죠. 삼겹살 매니아인 저는 운전을 해야 한다는 것도 뒤로 제쳐두고 씁쓸한 쇠주를 들이킵니다. 이건 무슨 대안을 찾아야 하는데 도저히 뭐 상대방이 상대방 수준이 있는 거지. 지금 속된 말로 귀신하고 한판 떠야 하는 입장인 겁니다. 무슨 방법이 있겠습니까? 그렇게 한 장 술잔을 기울이다 보니 짜증도 나고 호승심도 무럭무럭 생깁니다.
용팔아, 여관 가자는 거 때려치우고 그냥 너희 집 들어가자.
그러자 용팔이 놀란 토끼 눈을 뜨더니
에? 형님, 그런 소리 하지 마소. 나 집에 안 들어갈랍니다.
마, 너희 집이다. 너희 집에 안 들어갈라 하모 앞으로 니 어디서 살 끼고? 그러고 부모님 오시면 뭐라고 할래? 집에 귀신 들려서 못 살겠다고 그런 말 할 끼가. 하... 야, 산 사람이 귀신보다 더 무섭다 이칸다. 설마 우리 둘이 그년한테 뭐 죽기라도 하겠나? 니 뉴스 봐봐라. 요즘 세상에 멀쩡한 총각이 귀신한테 홀려서 죽어나갔다는 그런 뉴스 들어봤나? 요즘 세상에 무슨 귀신 타령이고. 지금 이런 얘기하는 우리도 좀 우스운 거 아이가?
그, 그러모 형님은 어제 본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제 가슴팍 밟고 있는 것이 뭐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따, 씨. 실없는 소리 고마하고 소주나 따라라. 씨.
막상 그렇게 말하고 나니 저도 방법이 안 떠오르는 겁니다. 솔직히 어제는 오금이 너무 저렸지만 일단 오늘 저녁 또 한번 조우를 한다면 솔직히 한판 맞짱까지 생각이 나더군요. 이놈의 술이 웬 수지 기분이 업되고 있는 겁니다.
마, 쓸데없는 생각 접고 집에 가자.
용팔이의 개진상 말림도 접어두고 술 취해 운전을 합니다. 다행히 집 앞 주차장에 차 집어넣고 심호흡 크게 하고
용팔아, 문 따봐라.
용팔이 똥 씹은 표정으로 열쇠를 꺼내 문을 엽니다. 앞마당을 거쳐 현관까지 가는데 님이 귀 옆으로 소름이 쭉쭉 훑고 지나갑니다. 일단 거실에 올라서자마자 누가 먼저랄 것 없이 후다닥 뛰어가서 불 다 켭니다. 화장실, 안방, 주방 불 다 켜놓고 둘이 크게 고함치며 이 층에 뛰어 올라갑니다. 제일 먼저 화장실 켜고 빈방, 서재, 용팔이 방 순서로 불 다 켭니다. 그리고 잽싸게 제가 준비해둔 향을 꺼내서 창문 앞에 세 개를 피웠습니다. 용팔이는 꺼져있는 천수경 테이프를 다시 감아 돌리고 첫 천수경이 울리는 순간 우린 살짝 뒷걸음질 쳐서 아래층으로 내려왔죠. 삼겹살 듬뿍 먹어 배고, 배도 부르고 술이 너무 알딸딸하게 올라서 잠이 쏟아집니다. 어제 잠을 잘 못 잔 것도 한몫합니다. 용팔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둘이서 한 이불 속에 누웠습니다. 솔직히 너무 미안한 생각이 철철 들더군요.
용팔아, 자나? 무섭나?
아닙니다. 형님 옆에 계시는데. 진짜 처음에는 귀신이 어딨노 하다가 진짜 된통 당하는 것 같습니다. 그년이 왜 저한테 따라 붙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때 휴대폰이 울립니다. 받아보니 최 과장입니다. 집에 용팔이랑 같이 있다고 하니 미쳤다고 야단입니다. 씨바, 죽기라도 하겠냐 하고 끊었습니다. 농담으로 내일 회사에 정시 출근 못하면 시체 치우러 여기 와봐달라는 그런 농담까지 날렸죠. 슬슬 눈이 감깁니다. 아까 들리던 천수경 소리도 벌써 끊어져 가고 있습니다.
형님, 다시 올라가서 되감고 틀까요? 마, 됐다. 잠 온다. 그냥 자자.
다행히 술이 좀 되어서 별반 생각 없이 눈 감으니 잠이 쏟아집니다. 그렇게 한창 달게 자고 있는데 정신이 후딱 듭니다. 눈을 떠보니 주위가 훤합니다. 잠자고 있던 거실 빼고는 다른 곳은 다 불을 켜놓았었거든요. 갈증이 심하게 나서 주방 쪽으로 향했죠. 냉장고를 열고 시원한 음료수를 벌컥벌컥 들이켰습니다. 잠이 확 깹니다. 보니까 용팔이는 완전 단잠을 자고 있었습니다. 코까지 골며 말이죠. 이게 뭐하는 짓인가 하는 생각이 엄습해옵니다. 시계를 보니 새벽 네 시 정도 된 것 같습니다. 내일 출근해야 하는데 몸이 찌뿌둥합니다. 집에 있었다면 푹 자고 있었을 텐데. 그렇게 한 십여 분 지났을 때 기분이 영 지랄 같습니다. 답답해서 용팔이 깨워서 드라이브나 나갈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고 있는 용팔이 흔들어 깨웁니다.
어, 형님, 몇신겨?
부스스 일어나는 용팔이에게 음료수를 들이밉니다. 그리고 답답하다고 동네 바퀴 한 바퀴 돌자고 말하니 용팔이도 흔쾌히 승낙을 합니다. 대충 옷을 걸치고 나갔습니다. 마침 담배도 다 떨어져 가길래 근처 편의점에서 담배도 살 겸 해서 같이 나왔습니다. 현관을 빠져나와 대문 있는 곳까지 왔을 때입니다.
형님, 저, 저, 저거...
용팔이가 이 층을 가리키며 뭐라 하는데 고개를 드는 순간 뭔가 희미한 그림자 같은 게 창문 쪽에서 휘리릭 움직이는 모습이 보입니다. 그곳은 용팔이 방이었죠. 와, 아, 순간 소름이 쫙 올라왔는데
뭐, 뭐고 저거? 야, 네 방에 사람 있는 것 같다.
그렇게 말했지만 설마 또 그년이라는 표현은 못합니다.
형님, 조용히 이리 와보소.
용팔이를 따라 조용히 움직여서 대문 기둥 뒤로 숨었죠.
혹시라도 모르니까 잠깐만 지켜보입시다.
잠시 지켜봤지만 아무런 조짐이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가 또 그년을 봤는지 아니면 도둑님이던지 뭐 말로 안 해도 둘이 눈빛만 봐도 알 수가 있었죠. 차를 몰고 나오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근처 편의점에서 커피랑 담배를 사고 나와서 시커먼 도시의 하늘 위를 쳐다보며 담배 한 대씩 태웁니다.
용팔아, 이거 진짜 장난이 아닌갑다. 이 어찌해야 되노?
형님, 갑자기 생각난 건데 그 귀신 잡는 사람 부를까요? 퇴마사나 아니면 무당이라도.
용팔이의 말에 갑자기 장님이 개안이 되는 것처럼 뭔가 뒤통수를 때리더군요.
아, 용팔아 맞다. 바로 거기다. 네 말이 맞다.
둘 다 무서워서 용팔이 집엔 못 들어가고 저희 집에 와서 못 잤던 잠을 다시 잤습니다. 다음날 회사 출근 전에 모친에게 유명한 무당을 좀 알아봐달라고 부탁해놓고 회사에 출근을 했죠. 용팔이는 무서워서 대낮인데도 집에 못 들어간다고 근처 피씨방에서 죽치고 있는다고 합니다. 오후쯤 집에 전화하니 전화번호 몇 개가 가르쳐주더군요. 그날 핑계대고 회사 일찍 마치고 용팔이랑 조우해서 일단 전화 먼저 놓고 용하다는 그 무당을 만나러 갔죠. 몇 군데는 들러서 사정 이야기를 하니 코웃음을 치며 자신은 그런 거 안 한다고 쫓아내더만요. 다행히 한 군데서 복제 좀 드리고 전 먼저 보고 이야기를 꺼내니 한 사람을 추천합디다. 그 무당집으로 나르듯이 달려갔습니다. 전화 먼저 드리고 갔었기 때문에 다른 약속이 있으셨는데 저희 때문에 기다리고 계셨더군요. 막 들어가서 인사 나누고 대좌를 했는데 계속 저희들은 번갈아가며 쳐다보십니다. 저희가 아무런 말도 안 꺼내는데 용팔이 녀석 보고 대뜸 한다는 말이
아이고, 이놈아. 신수도 멀쩡한 놈이 왜 그런 걸 달고 다니노?
우린 서로 직감이 왔죠. 바로 그간 일을 폭죽 터져 오르듯 쏟아냈습니다. 그렇게 한창을 듣고 계시더니
아이고, 뭐 천도하면 되겠구만. 뭘 그리 걱정하노?
이러십니다. 둘이 마치 구세주를 만난 것처럼 입가에는 미소가 절로 지어집니다. 근데 그냥은 안 되고 굿거리 한 판도 해야지 완전히 쳐낸답니다. 비용이 좀 나옵니다. 그때 돈으로 거의 한 백칠십만 원 정도로. 용팔이 녀석 앞뒤 가리지 않습니다. 그것만 해결된다면 돈이 안 아깝다 정도겠죠. 생각할 겨를도 없이 용팔이 녀석 오케이 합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자고 합니다. 그래서 용하다는 무당을 모시고 바로 용팔이 집으로 갑니다. 좀 풍채가 우람한 분이시라 차에 올라타시는데 차가 출렁합니다. 손으로 긴 염주를 돌리시며 계속 뭐라고 뭐라고 주저를 하시는데 쇼맨십인지 아니면 진짜 염불을 외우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전 속으로 좀 있으면 판가름 나겠다 생각을 해봅니다.
과연 속으로 이런 사람들은 그런 존재에 대해 어떻게 대처하는지 그것이 정말 궁금하기도 했죠. 일단 집 앞에 주차를 하고 대문 따고 들어갑니다.
아이고, 부잣집 도련님이시네. 집도 잘 사시고 부모님 덕 많이 받으시겠네.
이러시며 주위를 쑥 훑어보십니다. 앞마당에 한번 왔다리 갔다리 하시더니 집 안으로 들어가자 하시며 주머니에서 뭔가를 꺼내시더니 또 뭐라 뭐라 하시면서 조금 흩뿌리시더군요. 보니까 뭐 소금 같기도 하고. 이미 날이 저물었기에 때문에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만 여하튼 집에 들어가서 여기저기 화장실이랑 둘러보시고 문제의 용팔이 방으로 들어가십니다. 우리가 어제 이후로 계속 불을 켜놓았기 때문에 하루 종일 불이 들어와 있었죠. 방을 한번 쭉 훑어보시더니 고개를 숙이고 또 뭐라 뭐라 외우십니다.
<laughs> 이거 누가 해놨노?
이러시며 염주랑 십자가를 가리키십니다. 우리가 해놨다라고 하자 막 웃으십니다.
아이고, 도련님들 애썼다 애썼어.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영 도움이 안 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런 신성한 종교적 물품을 영이 싫어하는 것은 많지만 드라큘라나 마늘을 무서워하는 것처럼 그처럼은 아니라고 합니다. 잠시 저희 보고 자리를 비켜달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방 한가운데에 가부좌를 틀고 앉아 또 염불을 외우시는 겁니다. 우린 일단 일 층으로 내려가서 거실에서 대기를 합니다. 얼마인지 모를 시간이 흘렀습니다. 전 담배 한 대 피려고 현관 쪽으로 나가 담배 한 대를 태웁니다. 그것을 거의 다 태워갈 때쯤이었습니다. 우렁찬 고함소리가 귓전을 때립니다. 후다닥 안으로 들어갔죠.
무슨 소리고?
그, 글쎄요. 저, 저 무당분이. 이년 썩 여기서 나가라. 응?
분명한 호통소리가 맞습니다. 그 이후로 무서운 호통소리가 몇 번 더 나더니 그 무당분이 내려오시더군요.
마 됐다. 오늘은 더 이상 안 올 기다. 내 불호령을 내놨으니.
그리고 내일 준비를 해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십니다. 다시 무당분 모셔드리고 용팔이 녀석 죽어도 집에 안 들어간다길래 일단 우리 집에서 재우고 내일 회사에 내려두고 차 몰고 무당 만나러 가라고 그렇게 말해둡니다.
다음날 저는 회사에 출근하고 용팔이는 차 몰고 무당집으로 갔습니다. 간간히 통화를 해보니 무당 모시고 집에 와서 굿 비스무리하게 그렇게 하고 있답니다. 오후쯤인가? 마침 가까운 곳에 출장이 생겨 최대한 일 빨리 마무리 짓고 불이 나게 전화를 해봅니다. 일단 다 끝내고 마침 무당분 모셔드리고 나오는 길이랍니다. 일단 용팔이와 조인 후 상세한 브리핑을 듣습니다. 용팔이 말로는 집에 와서 색동 옷으로 바꿔 입으시고 향 피우고 초 켜고 조그마한 종 울리며 계속 주문 같은 걸 외우시고 가끔 깃발로 마구 내치는 시늉을 하더랍니다. 거의 반나절 그렇게 하시고는 다시는 여기 안 올 거라고 하시는데 다만 완전히 천도하려면 원래 개가 있던 곳에 가서 한 번 더 해야 된답니다. 일단 용팔이 얼굴에는 화색이 돕니다. 집에서는 완전히 내쳤으니 부모님 오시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웃음이 귀까지 걸립니다. 이 녀석 이렇게 웃는 거 모처럼 만에 보는군요. 아, 제가 다 안심이 되는 형국입니다. 생각해보니 정말 큰 것 하나는 해결을 본 것이었죠. 그날 저녁 저랑 용팔이는 기분 좋은 소식을 최 과장에게 전했고 우린 다같이 축하주 한잔하러 좋은 곳을 갔습니다. 그날 저녁 진탕 마시고 용팔이 그래도 아직 무섭다고 우리 집에 와서 잡니다. 그렇게 월요일, 화요일이 지나고 수요일이 밝아왔습니다. 용팔이 부모님은 금요일날 저녁이나 토요일 정도에 오실 것 같다고 합니다. 그 전에 싹 마무리 지을 생각이었죠. 일단 무당분 모시고 막창구이집에 가려고 하는데 시간이 좀 애로사항입니다. 막창은 빨라봐야 오후 다섯 시, 여섯 시 정도에 였는데 그때까지 기다릴 수도 없고 손님 오시면 주인장도 싫어할 거고 할 수 없이 용팔이를 보내서 간판에 전화번호 보고 전화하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전화는 가게 안에 있었기 때문에 아무도 받지 않았다고 합니다. 할 수 없이 가게 열기를 기다렸다가 용팔이가 주인 아저씨께 상세히 말씀드렸는데 자기는 낮에 여기 올 수 없다고 합니다. 부탁하려면 뒷집에 부탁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장실 안쪽으로 연결된 오래된 철문이 있는 그 집, 그 가정집 주인에게 말이죠. 그래서 용팔이가 사정해 보았는데 무슨 또라이 취급만 당하고 말았답니다. 그날은 그렇게 보냈고 목요일 오전 최 과장이랑 저랑 거래처 간다고 핑계대고 용팔이랑 조인해서 무당분을 모시고 막창집을 향합니다. 일단 뒷집에 한번 부탁해보려고 합니다.